오늘은 상용 로그에 대해 설명해 줄 텐데 상용 로그가 제일 중요합니다. 뒤에 로그 함수 들어가주면 거의 상용 로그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상용 로그 잘 들으셔야 돼요.
앞에 안
자, 상용 로그는 앞에 안 들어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어? 그래서 상용 로그
희수 왔다.
시간 딱 맞춰줬죠? 상용 로그는 밑이 10인 로그예요. 밑이 10인 로그. 그래서 이 10을 생략하고 안 써. 그래서 로그 10에 뭐 7이다. 그럼 얘는 그냥 로그 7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수가 7인 숫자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 로그 2에 7, 로그 3에 7, 로그 4에 7 졸라게 많아요. 이거를 우리가 다 어떻게 계산해 놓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밑이 10인 거를 상용 로그라고 이름을 정해놓고 이 값들을 미리 구해서 책 뒤에 다 써놓은 거예요. 그럼 책 뒤를 봐야죠. 책 뒤에 이렇게 상용 로그 표라고 해서 미리 다 계산한 값을 다 써놓은 게 있다고 뒤에. 모든 책마다 다 있어요.
그렇구나.
상용 로그 표라고 써 있잖아요.
네.
그쵸? 이해합니까? 그래서 여기 맨 처음에 뭐 171페이지에 이렇게 있는데 1.0, 1.1, 1.2 여기가 0, 1, 2, 3, 4. 그 여기 있는 값은 로그 1.03의 값이에요. 로그 1.03의 값. 이런 식으로 따져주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아마 9.9까지 있고 그 다음부터는 11, 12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밖에 없네요. 어? 그 여기 나온 것은 전부 다 근사값이야. 정확한 값 뒤로 끝도 없이 없는 값인데 그냥 거기까지만 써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만 알고 있고, 자, 상용 로그는 중요한 것보다 밑이 얼마인 거다? 10인 거다. 어? 우리가 그 루트 x면 요 앞에 2가 생략된 거다. 그냥 a면 a의 1제곱 1 생략된 거다. 이런 거 했지, 그치? 마찬가지로 보시면 돼요. 밑이 10인 것을 생략한 게 상용 로그를 하자. 그러면 이 <clears throat> 상용 로그에서 이거 봐야 돼. 지금부터 중요해요.
선생님 녹화 버튼 누르셨어요?
네. 모든 숫자는 정수 부분이 있고 소수 부분이 있어요. 만약에 47.2다. 47 더하기 0.2라고. 이렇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더해서 하나의 숫자가 나오겠다 이거지. 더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그 <clears throat> 로그에서는 특히 이쪽 소수 부분을 0보단 크거나 같게 해주고 1보단 작게끔 표현합니다. 그게 이제 나중에 너희들 보면은 지표와 가수란 게 있는데, 요거 용어를 사용할 때 필요해요. 잘 봐봐. 어떻게 이렇게 분리하느냐. 3.26이면 3 더하기 0.26이야. 그렇지? 이건 쉬워. 근데 마이너스 4.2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0.2라고. 요렇게 하지 않고 얘를 마이너스 5 더하기 0.8로 하겠다 이거지. 이 소수 쪽을 양수로 만들어주겠다 이거야. 이해 가요? 요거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5 플러스 0.8 요렇게. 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1.27은요. 몇 더하기 0. 몇이야?
마이너스 2.
여기는
0.
그렇지. 7, 3 되겠다 이거죠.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나타냈을 때 이 정수 부분을 지표라 하고 요 소수 부분을 가수라 불러요. 지표, 가수. 그래서 우리가 보통 로그의 값은 로그 x는 n 플러스 알파, 단 n은 정수, 알파는 0부터 1 사이 이렇게 쓰겠다 이거지. 로그의 값을. 자, 그러면 남학생들 많은 솔직히 이거 지금 설명한 내용들이 왜 그런지를 자세하게 설명해놨어요. 인터넷에 올려놨는데 처음 시작할 때만 와 와 듣는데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애들이 내가 저거 왜 듣고 있어야지 이것만. 마지막에 그래서 요것만 중요하다 했더니 그것만 알고 갔거든. 그러니까 너도 내가 시간 관계상 그냥 니들이 꼭 알아야 될 부분만 그냥 말해줄게요. 왜 그런지를 알고 싶은 친구들은 그냥 유튜브 보시면 돼요. 어? 자, 이거 봅시다. 자, 결론하게 로그 2.43을 찾아봐. 그냥 얼마야? 로그 2.43. 누가 빨리 찾나? 내가 제일 빠르겠지.
0.4 땡땡땡.
0.3856. 0.3856이에요. 아까 전에 뭐래요?
치킨.
아, 예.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24.3은 어?
3점.
로그 2.43 곱하기 10이지. 이거 잘 봐야 돼요. 그치? 얘가 얘잖아. 그치? 그 얘는 로그 2.43 더하기 로그 10이죠. 진수의 곱을 따로 쓰면 더하기. 요 새끼 얼마야? 로그 10에 10. 1. 얘가 얘지. 1 더하기 얘라고. 1.3856이라고. 어? 로그 243은 로그 2.43 이 새끼에다가 곱하기 100 한 거예요. 그 얘는 로그 2.43 더하기 로그 100이야. 로그 100이 2죠. 10제곱. 2 더하기 이 새끼. 아, 2.3856. 어? 한 번 더. 로그 243 빵빵빵. 왜 그래, 씨. 얘는 로그 2.43 곱하기 소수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10의 5제곱.
어머.
로그 2.43 더하기 로그 10의 5제곱. 즉 5.2, 5.3856 되겠다 이거지. 자, 얘는 1 더하기 0.3856이고 2 더하기 0.3856이고 5 더하기 0.3856이에요. 자, 이번엔 음수 할게요. 음수로 위로. 자, 로그 0.243 볼게요. 응? 얘는 로그 2.43 곱하기 10분의 1이지. 얘랑 얘랑 보시면. 그지? 그 얘는 로그 2.43 더하기 로그 10분의 1. 10의 마이너스 1. 결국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이 새끼, 이 새끼 0.3856. 로그 0.00243이다. 얘는 로그 2.43 곱하기 하나, 둘, 세 칸. 10의 세제곱분의 1. 1000분의 1. 해주면 얘는 로그 2, 왜 밑으로 와, 이 새끼야. 2.43 더하기 로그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지금 마이너스 3 플러스 0.3856이라고.
다 풀었어요.
다 풀었어요? 은수 다 풀었어요?
아니요.
은수 빨리 풀고 시키자. 자, 이렇게 있죠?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 중요해, 이제. 자, 지금 소수점만 지금 왔다 갔다 한 거야. 어? 소수점만. 이해 가요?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안에 진수의 숫자가 2랑 4랑 3밖에 없어요. 이 0이라는 것은 이제 자리를 맞춰주기 위한 것 뿐이고, 이 진수에 구성된 숫자가 똑같으니까, 그치? 가수 부분 이 다 어때요? 다 똑같지? 그치? 이 가수는 똑같다고. 즉 로그 18, 18하고 로그 18.18하고 얘네 둘이는 정수 부분은 달라도 이 소수 부분 이쪽은 똑같다고. 이해 가요? 어? 일단 그거 하나야 이거죠. 진수의 숫자 구성이 같으면 이 가수 파트 소수 부분이 같다고. 어? 이게 한 가지. 다음 두 번째, 잘 봐. 잘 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여긴 양수, 여기 음수예요. 이게 미쳤네. 자, 여기 하고 여긴 양수, 여긴 음수야. 마이너스, 그치? 잘 봐. 자, 얘는 0 더하기 0.3856이에요. 자, 여기 앞 정수분 0이야. 정수분이 1이고 지표가 1, 지표가 2, 지표가 3. 자, 그러면 자, 지표가 0, 1, 2, 3이 있으면 자, 여기 정수 부분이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자리, 그렇지? 여섯 자리, 세 자리, 두 자리, 한 자리야. 앞에 숫자가 0, 1, 2, 5야. 1, 2, 5. 봐봐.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그지? 이해 가요?
네.
즉, 이쪽이 양수가 돼버리면 이쪽에 진수의 정수 부분은 얘보다 1 큰 자리야, 그지? 1 큰 자리.
자, 얘 지금 앞에가 하나, 둘, 셋, 네 자리야. 여섯 자리면 5 더하기 0. 몇. 세 자리면 2 더하기 몇 점 몇. 네 자리니까 얘는 3 더하기 몇 점 몇. 이렇게 온다고. 이 새끼 두 자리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1 플러스 몇 점 이렇게 온다고. 이 뒤에 소수 원칙 똑같고. 이해가요? 양수면 얘 자릿수보다 하나 적은 숫자 점 소수 이렇게. 이해가요? 그리고 음수면 잘 봐봐. 1이야. 마이너스 1, 1, 1일 때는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맨 처음에 나와요. 봐, 얘 봐봐. 얘 3이지? 얘는 세 번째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세 번째에 0이 아닌 숫자가 처음 온다고. 어? 만약에 로그 x가 0 마이너스 5 더하기 0.278이다. 그럼 이 새끼는 0. 몇 번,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부터 숫자가 온다고 이게. 뭐 7이나 8이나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 이해 가요, 뭔 말인지?
네.
자, 그래서 이 숫자만 보고도 우리가 로그 값이 어떤 것을 갖는지를 대충은 짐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책 문제를 보시면, 자, 원래 푸는 방식하고 지금 이거를 이용해서 푸는 방식을 가르쳐줄게요. 두 개 다. 자, 231번을 보시면 로그 2가 0.3010일 때, 자, 로그 4의 값을 구하라. 자, 로그 4야. 다 소인수분해하라고. 내가 지금 누가 난 지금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강조하는 거예요. 누가 지금 나한테 너무 화를 내서 삐졌던 거 얘기했는데 강조하는 거야. 그렇지? 자, 얘는요. 서희가 좀 삐져 보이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졸린 거예요?
네.
그래. 그치. 새나라의 어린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죠. 자, 얘는 로그 2의 제곱이잖아. 그치? 2 로그 2라고. 즉, 2 곱하기 0.3010, 0.6020 되겠다, 이거지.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돼. 그런데, 거기 지금 로그 0.2 같은 거 봐봐요.
자, 숫자 구성 똑같아, 그치? 숫자 구성 2, 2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0.3010 더하기 이 앞에 올 숫자는 소수 첫 번째 자리에서 0이 아닌 게 같단 말이야. 그치? 마이너스 1 이렇게 한다고. 로그 20이다. 2 똑같아. 0.3010 두 자리야. 그러면 1 더하기 한다. 이렇게. 얘는 양수일 땐 자릿수 빼기 1, 소수일 때 자릿수 그대로. 자, 쭉 내려가서 233번 보시면 얘를 보면은 아, 뭔지 이해 갈 거예요. 이제 확실하게. 0.5 0.5 5353. 아, 지금 이 빛 반사해서 안 보인 거야. 절대 노안 아니야. 자, 로그 3430 얘하고 로그 B가 마이너스 0.4647. 봐봐, 여기. 숫자 구성 똑같아, 그치? 434, 434. 그 얘는 몇 더하기 0.5353이라고. 몇 더하기냐? 하나, 둘, 셋, 네 자릿수니까 1을 빼서 3 플러스 0.5353 이렇게 온다 이거지. 응? 그 다음에, 야, 봐봐. 내가 분명히 아까 여기서 어디였어, 씨. 로그 x는 m 플러스 알파인데 이 새끼는 정수. 이 알파는 0보다 크면 적다 그랬어. 저 소수 의문은 무조건 양수 써야 돼. 어? 그래야 내가 아까 말한 그거를 쓸 수 있는 거라고.
괜찮아.
씨발. 얘는 음수 아니야, 지금. 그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0.5353이라고. 어? 어, 씨발. 똑같아. 그러면 이 B는 3, 4, 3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소수 첫 번째 자리에 0이 아닌 게 나온다 이거지. 그래서 0.343 B가 이렇게 와야겠다 이거예요. 이해가? 만약에 로그 C가 마이너스 3 더하기 0.5353이다. 그 C는 얘랑 숫자 구성 똑같아야 돼요. 3, 4, 3. 근데 소수 몇째 자리에서? 세 번째 자리에서 0이 아닌 게 처음 나와야 돼요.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서. 이따위를 한다고. 이게 상용로그라고. 어? 그 위에 볼까요? 상용로그 표현에서 길을 구하래. 자,
유튜브에서 신고 먹는 거 아니야?
왜요?
욕을 너무 많이 하고 소리를 너무.
난 소리만 욕을 안 했어. 나 하나 욕했냐?
네.
뭐라고?
<laughs> 네.
씨발? 씨발은 욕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요?
어?
왜요?
자, 윤석열도 아니라고 우겼으니까. 너 잠깐 저기 가 있어. 응.
윤석열이 언제 그랬는데요?
씨발 바이든 날리면 어떻게, 바이든 뭐 그렇게 했잖아, 그치? 근데 씨발 해놓고선 안 했다 그러잖아.
아, 어머, 야무져.
나도 안 했어. 응. 어? 그 새끼도 안 했는데 뭐 씨발.
정치까지.
네.
선생님, 저희 가요?
다 했어요?
네.
가! 아까 그랬잖아.
아니, 그러면 그냥 뭐 아니요.
내가 아까 가랬죠?
네.
와. 어디 내 편.
어이없어.
자기가
안녕히 계세요.
자, 얘를 구하래요. 얘는 5분의 1 튀어나간다는 얘기예요, 그치?
아, 정신없다. 어, 기빨려.
5분의 1에 로그 69.1. 내가 니네 키 다 빨아먹는 거야. 자, 이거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 얘를. 자, 근데 거기 69.1은 없고요. 로그 6.91은 찾을 수 있다는 거야, 그치? 얼마니, 이거? 6.91.
점
자, 0. 0.
8395.
8395 믿을게요. 0.839예요. 그럼 이 새끼는 숫자 분 똑같아, 그치?
어제도 했는데 이거. 네.
그러면 얘는 0.8395에다가 두 자리니까 플러스 얼마 하기? 1 온다 이거지.
아, 시끄러. 시끄러.
저 왜 저래? 그래서 얘는 5분의 1 곱하기 1.8395 이 새끼를 계산하면 되겠다 이거죠. 음? 자, 이래서 로그까지 진도를 지금 마무리 질 거예요. 밑에 여기 이거 활용은 지금 했던 것처럼 밑에 거 대입해 주면 돼요. 식. 그래서 다음 유튜브에다가 올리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면 보기 싫어하니까 딱 식.
빠염.
빠이염.
선생님, 이런 거.